이제 차를 가져가시면은, 차를 가져가신단 말이에요. 차를 가져가시면은 에이에스 기간이 있습니다. 이 년에 사만 킬로, 삼 년에 육만 킬로가 에이에스 기간이거든요. 그 기간에는 어떻든 서비스 센터를 이용을 하셔야 된다. 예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그 기간이 지난 다음에는 서비스 센터에 가시면은 비용이 비싸다. 아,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예를 들어서 돈이 많이 들어가는 품목이 혹시 생긴다면은 저희한테 전화를 하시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다.
음, 음,
아, 그거 믿으셔도 돼요. 제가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이윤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신차를 구매하더라도 저희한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왜냐면은 그게 이득이거든요.
음.
해본 사람은 아는데 못 해본 사람은 모릅니다. 그래서 항상 이야기는 비교하셔서 조금이라도 저렴한 데가 있으면은 저렴한 쪽으로 하십시오. 그 대신에 저희한테 저희 장점은 손해는 안 끼칠 겁니다. 그래서 미-, 일단 믿음을 가지고 하실 수가 있는, 저도 예를 들어서 사람을 선정을 하지 않습니까? 제가 선정을 해서 그 사람이 믿음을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정을 하고, 그 다음에 고객님한테 조금이라도 이득을 줄 수 있도록 노력은 한다. 그래서 뭐 좀 전에 이야기한 그런 겁니다. 조금이라도 싸게 해주면 소비자는 좋아하는 거니까 어떻든 어떻든 간에. 그래서 최대한 동률 아니면은 좀 낮게 해서 하는 게 좋다. 그거 가지고 돈 그거 번다고 해서 순간적으로는 눈에 보이면 이득이 될지 모르겠지만 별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이고, 그렇게 하시면은 문제가 없을 거예요.